열왕기상 십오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입니다. 어, 이제 이 말씀서부터 십육 장 이십팔 절까지 어, 계속해서 반역이 연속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북왕국 중심의 기록이에요. 어, 그리고 이제 그 첫 번째 말씀이 오늘 나답인데, 이 나답은 북왕국 이스라엘의 왕이고 여로보암의 아들입니다. 어, 자기 아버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한 악한 왕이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평가하는데, 이미 여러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북왕국은 어, 전체 왕이 다 악한 왕이에요. 그리고 전부 다 여로보암의 길로 갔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어, 그 이 나답이 여로보암의 아들인데 나답을 죽이고 소위 현대식으로 표현하면 혁명, 역성혁명을 일으킨 어, 그 후의 사람들, 그들은 그러면 어, 그 앞에 왕이 악한 왕이니까 선한 왕이 됐어야 하죠. 그 역성혁명을 일으킨 명분이 이 악한 왕이기 때문에 혁명을 일으킨 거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이백 년 역사에 혁명을 일으켜서 집권한 왕들이 하나도 선한 길로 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세운 명분하고 실제하고는 다른 거죠. 그런 것을 보면서 참 인간이란 그렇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 왕 나답, 이제 겨우 이 년 통치를 했어요. 근데 이 년 통치를 했는데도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고 평가를 받습니다. 어, 이것은 그 누가 뭐 그렇게 하라고 시킨 것이 아니라 본인이 그런 삶을 선택해서 간 거죠. 그래서 나답은 아비의 죄악을 좋게 여겼다. 그래서 그 길로 행했습니다. 어, 아비의 죄악이 뭐죠? 우상숭배입니다. 그 우상숭배를 좋게 여기고 그 뒤를 따라갔어요. 어, 이런 거죠. 왕이니까 아, 우리 아버지가 정책을 참 효과적이고 지혜로운 어, 정말 어, 바른 정치를 했다. 그게 우상숭배로 베델과 단에다가 성전을 세워놓고 제사장도 일반 백성으로 세우고, 그래서 효과적으로 남왕국으로 백성들이 가는 것을 막아서 정치를, 정권을 안정화시켰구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한 거겠죠.
그래서 그 길로 따라간 거예요. 그 아버지가 이십이 년 동안 왕노릇을 하고 편히 죽었다, 뭐 이런 생각도 했겠죠. 그러니 자기도 그것을 답습하면은 왕노릇을 편히 하고 아들에게 물려주겠거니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것이 무슨 어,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대물림으로 유전적으로 어, 나는 그럴 생각 없는데 내 속에 그런 인자가 있어서 그 길을 간 것이 아닙니다. 죄인은 할 수 없어서 나도 모르게 내가 그런 사람의 디엔에이가 있어서 그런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다 자기 선택이에요. 본인의 성향이고 자기 선택이고 그런 거죠. 이거는 누구에게도 탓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판받는 거예요. 만약에 이것이 대물림이라고 하면은 심판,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이상한 분이죠. 내 탓이 아니잖아요. 대물림된 거잖아요. 그죠? 또 반대로 무슨 구원이나 은혜나 이런 것도 대물림이라고 한다면, 선한 영향의 대물림이라고 한다면 그것이 은혜가 될 수가 없죠. 대물린 것이지 뭐 하나님이 주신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대물림이라고 하는 이야기는 구원 쪽에서 봐도 안 맞고 심판 쪽에서 봐도 안 맞아요. 대물림이라면 심판하면 안 되잖아요. 애초에 처음 대물림을 시작한 그놈을 심판하고 끝내야지. 내 탓이 아닌데 그런 해석을 잘 분별을 해야 하는데, 그거 분별하지 못하고 와, 책 한 권 읽고 목사가 몇 마디 했다고 그냥 아멘하고 따라가는 건 아니다. 자, 그래서 이 나답은 그런 존재예요. 어, 그런 이제 나답의 삶을 이야기를 하면서 뭐라고 이 본문은 또 이야기를 하시, 하느냐면 이렇게 말을 해요. 어, 바아사가 나답을 죽이고 왕이 됐는데, 어, 그런데 이십구 절 왕이 될 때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다 멸하였는데, 이 여로보암도 마찬가지입니다. 혁명을 일으킬 때 르호보암이 하도 잘못하고 솔로몬이 저지른 것이 있고, 그래서 어, 새로 해보자 하고 열 지파를 유혹을 해서 나라를 만들었는데 자기는 더 악한 길을 가서 결국은 이 대 만에 자기가 죽고 이 년밖에 안 됐는데 온 집안이 다 멸종이 됐어요. 이게 뭐냐고요. 세상적으로 출세했다고 집안이 다 망해버렸는데, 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죽은 뒤를 내가 모르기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모르고 그런 길을 가는 거죠. 그러나 성경을 읽는 이유는 그거예요. 아직 내 삶에는 내 다음 때가 기록이 안 됐지만, 안 나타났지만 성경을 보면 아, 이게 이 대를 못 넘기구나, 삼 대를 못 넘기구나, 악한 길을 갈 때 그런 걸 보면서 이것이 내 일인 것처럼 나에게 적용을 해서 그 길을 안 가야죠. 성경 읽는 목적 중에 하나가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이십구 절 중반에 이렇게 말을 해요. 이것은 여호와께서 그 종 실로 사람 아히야, 이게 선지자죠. 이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다. 그러니까 아히야가 예언을 했죠. 그 여로보암의 자식들 중에 남자가 하나도 남지 않을 것이다. 남자가 하나도 남지 않는다, 그 말은 그 대가 끊긴다, 그 집안이 멸종한다는 이야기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게 십사 장에 있었던 말씀인데 이것을 무시하고 악한 길을 간 거예요. 그러나 전도서 팔 장 일 절 이하를 보면 악한 일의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않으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기에 마음이 담대하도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내 대에 하나님께서 징벌을 하시면 아이쿠, 어, 이러면 안 되겠구나 할 텐데 내 대에는 징벌이 없어. 하는 일이 잘 돼. 그러니까 악한 길을 못 떠나는 거죠. 우리는 내 다음 때나 그 다음 다음 때를 볼 능력이 없잖아요, 인간은. 그래서 악의 길을 간다 하는 이야기를 전도서 팔 장 일 절이 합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도 잘 되는 것은 축복이 아니에요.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는데 잘 되면, 아, 지금 내 삶에 저주가 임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절대 그렇게 생각을 안 해요. 하나님을 떠났는데 사업이 잘 돼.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데 내 삶이 행복해. 그러면 그게 축복인 줄 알아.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결국 북왕국은 계속해서 이 역성혁명이 일어납니다. 왕조가 바뀐다 그 말이죠. 이게 다 악한 자들이라 그래요. 어, 그 다음 삼십 절을 보시면 이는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죄로 말미암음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할 때 이 범죄 때문에 그렇게 예언을 했다는 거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 일 때문이었더라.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일어난 일이다.
그리고 이제 삼십일, 이 절은 나답의 남은 행적, 어, 사적과 행한 일은 기록되었다 역대지략에. 이 역대지략이라는 것은 성경이 아니에요. 성경 말고 우리로 말하면 조선실록처럼 그런 것들을 기록을 한 책, 그런 곳에 기록되어 있다라고 말을 하고, 아사와 바아사 왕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이 아사는 유다 왕이죠. 바아사는 나답을 죽이고 혁명으로 정권을 잡은 이스라엘 왕 사이에 전쟁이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어, 이 본문을 통해서 어, 그런 교훈을 얻어요. 어, 그리고 이제 사실 이게 내일 말씀에 해당되는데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바아사 이야기를 해요. 나답을 죽이고 혁명을 한. 근데 그 바아사가 이십사 년 동안을 다스리는데 그놈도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로보암의 길로. 그러니까 여로보암의 집을 멸망시키고 자기가 집권을 했는데 정권은 바뀌었지만 길은 여로보암의 길을 가요. 아까 앞부분에서도 말한 것처럼 항상 혁명에는 명분이 있어요. 그리고 그 명분은 늘 정의, 선, 백성들의 행복 이런 거죠. 그런데 시간이 조금 지나고 보면은 정의도 없고 선도 없고 백성들의 행복에 대한 약속도 전혀 안 되고 결국은 이놈도 저놈과 똑같은 모습이 되는 것이 정치인들이. 우리는 거기에 속아. 육십 년 동안 칠십 년 동안 속았는데 아직도 속아. 거기에 소망 없는 거 다 체험했는데 아직도 속고 앞으로도 속을 준비를 하고 있어. 그죠? 그 중국의 공산당 이 모택동이 장개석을 몰아내고 공산혁명에 성공을 했죠. 많은 사람들이 지지하고 딸, 따르고 뭐 일부 지지파들은 존경도 하고 어, 그러는데 참 존경스러운 행동도 한두 가지 했죠. 육이오 때 우리 입장에서 보면 철천지 원수 같은 놈이지만 자기 아들을 참전시켜 한국에서 죽었잖아요. 뭐 그런 것은 뭐, 어, 우리나라 지도자들은 안 하는 일이니까 참, 어, 부럽죠. 그러나 이 혁명 성공 후에 그렇게 인민들이 잘 사는 나라를 만들어 주겠다 해놓고는 문화혁명으로 엄청난 사람들을 죽였는데 수천만 명이 죽었대요. 그러니까 모택동이의 그 치하에서 이 대한민국 인구수만큼 죽은 거예요. 그래도 사람들은 그거 다 묻어놓고 존경한대. 난 문재인 이상해. 모택동 존경한다고 발언한 거 보면 아, 그놈도 참 이상한 놈이야.
그러니까 사실 이 혁명이라는 것이, 뭐 박정희도 마찬가지, 혁명이라는 것이 명분만 그럴듯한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이놈도 악한 놈, 저놈도 악한 놈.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따르지 않는 길은 어떤 선한 명분을 내세워도 똑같습니다. 그러면 정치만 그러느냐? 교회도 그래요. 교회도 아, 담임 목사 저거 그래가지고 똘똘 뭉쳐서 예를 들면 예를 든 겁니다. 부목사를 세우고 새로 재급내 나갔어. 한 오 년 있다 들리는 소리는 똑같아. 그놈 저놈. 이게 인간이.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하고 싶으냐면 사람의 말에 현혹되지 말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한다. 목사님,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분별하나요? 그거는 당신들 몫이죠. 그죠? 각자가 분별을 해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짧은 본문이라 뭐 더 길게 말할 것도 없는데 혁명의 명분과 실제가 다르다. 그럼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여로보암의 길을 가지 않아야 된다. 여로보암의 길을 안 가는 저쪽 편은 뭐냐 할 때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인간이 어떤 그 언어의 유희를 통하여서 막 그럴듯하게 포장을 해도 그건 다 악한 길이다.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그걸 어떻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말씀인지를 어떻게 분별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자세히 잘 읽고 그것을 내 삶에 적용을 해야 돼요. 다른 방법은 없어요. 기도하면은 그냥 하나님이 어 이게 바른 길이야 하고 어, 머릿속에다 울려주는 게 아니에요. 결국 말씀 속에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 뜻을 찾는 거죠. 그 일을 할 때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따라서 선하고 믿음의 길을 걸어감으로 우리의 생애에 대한 평가는 잘했다, 충성된 종아라고 하는 평가를 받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인간들은 혁명을 일으키면서 다 선을 앞세우고 정의를 앞세우고 백성들의 행복을 약속을 하지만 지나고 보면 인간의 죄성은 그것을, 그 약속을 다 어기고 결국은 악한 길로 가는 일들이 얼마나 비일비재한가를 봅니다. 때로는 선한 왕들이 나오지만 그건 하나님의 은혜에 속한다라는 것도 압니다. 주님, 우리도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고 여로보암의 길, 악의 길, 우상숭배의 길, 죄의 길을 가지 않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순종하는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당장 하나님을 망령되이 하는 자들이 복되게 사는 것 같고 건강하게 사는 것 같고 저들이 축복받는 것 같지만 그거는 저주의 길이요 심판의 길이라는 것을 분명히 분별하게 하시고 오직 말씀을 따라서 주님의 뜻을 따르는 그런 종들로 살아가게 하시며 우리의 어, 이 다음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그런 평가를 듣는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